안녕하세요. 코로나 양성입니다. 자가 키트를 두 번이나 했는데 둘 다 양성. 뿌이. <laughs> 서연아 미안해. 내가 관심을 주지 못했어.
님. 밖에서 기다리.
받은 건지 그건 약국하고 말씀하시면 되고, 오영식님 양성 나왔어요. 포지티브.
공자님, 밥 먹어요.
제가 드디어 코로나가 걸렸습니다. 토요일 밤 얼굴에 딱 팩을 붙이고 누워있는데 이상하게 몸이 열이 나는 것 같은 거야. 오늘 한강을 갔다가 선바람을 많이 쐈나 혹시 몰라서 코로나 검사를 했는데 음성이 뜨길래 어, 역시 나는 슈퍼 면역자구나. 그냥 그대로 잤어요. 일요일 날 아침에 좀 막 으슬으슬하고 열이 나는 것 같은 거야. 신속 항원 검사를 받으러 갔어요. 그때도 음성이 나왔어. 아, 나는 진짜 잘 피해가고 있구나. 일상을 보내던 찰나에 또 몸이 이상해. 막 게임 몇 판을 해서 아, 이게 빡쳐갖고 내가 열이 나는 건가 어지러운 건가 약을 먹고 한숨 잤습니다. 일어나갖고 저녁쯤 돼서 또 아프니까 또 이렇게 막 키트 막 코를 막 쑤셨어. 그때도 음성이 나온 거지. 일요일 저녁에도 음성이 나온 거야. 그냥 진짜 감기 몸살이구나. 자고 출근하는 날이니까 또 코를 쑤셨어요. 그때도 음성이 나와. 문제없이 출근해도 되겠다. 일을 하는데 오랜만에 나와서 그런지 힘든 거. 으슬으슬하고 등이 쑤시고 눈도 막 일 끝날 때쯤 되니까 막 누가 누르는 것 같아. 막 이렇게 막. 아니 근데 계속 검사를 하는데도 음성이 나와. 화가 나갖고 면봉을 그냥 코에 넣어서 막 막, 막 그때서야 내가 양성이 나오더라고. 그래요. 아이씨. 아.
난 내가 양성일 줄 몰랐지.
요 양성. <laughs>
일주일 동안 쉬겠네. 드라마나 봐야지.
뭐 할 거야? 공부해.
<laughs> 드라마 볼 거야. <laughs> 내가 물은? 아니 근데 아빠 빼고 다 걸렸잖아.
뭐야?
왼손잡이가 자꾸 뭐 오른손잡이가
왜 이렇게 많이 했어?
출연이래. 인사해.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자기소개.
자기 자기소개.
소개 소개. 밥 맛있게 먹어.
저는 그때까지 아무것도 안 했고 이게 뭐 자가격리의 삶이라고 해야 되나? 나쁘지는 않습니다. 굉장히 편하고요. 앞으로의 제 자가격리 칠 일 그래도 나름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화이팅!